그러면 사과보다 만약에 구리가 다섯 배 이상 비싸면 구리로 캐야겠네. 다섯 배 이상 비싸다며. 구리가 사과보다 다섯 배 이하 가격이면 사과로 캐고. 캐는데 시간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니까. 이저 보고 캐자. 사과가 좀 더 빨리 캐지긴 하네. 일곱 개. 이거는 오십구에서 저것도 오구나. 세 개나. 어? 뭐야? 차 보고 윈도우 눌러도 키가 뜨네? Repair vehicle, unflip vehicle. 이건 다시 뒤집는 거지. 차가 뒤집혀져서 못 갈 때. 그리고 이건 차 고치는 거고. 어쩌다 또 하나 알게 됐네. 자, 넣고 빼봐봐. 최대한 다 캐. 최대한. 진짜 lockpick은 안 부러지나? 아, lockpick이란다. Pickaxe. 풀. 삼십이, 삼십. 어우, 야. <laughs> 딱 맞게 됐다. 가자. 은하고 금은 어디서 하는 거지? 은, 금. 그런 것도 있긴 있나?
반군 캠프도 있네. 여기 반군 캠프. 아, 반군 outpost. 소금. 소금, 어, 소금도 정제. 그럼 소금 어디서 캐는 거야? 정제하기 전 소금은. 여기? 소금 호수. 다이아몬드도 있다. 야, 이게 돈이 많이 되겠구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상인 어딨지? 다이아몬드가 돈이 많이 되겠네. 철, 철은 아까 정제해야 됐었고, 다이아몬드는 여기서. 야, 메딕이 뭐, 뭐, 뭔, 저게 무슨 논리야, 저게. 메딕에 신고를 하면 안 돼. 메시지 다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무슨 메딕에 신고를 하면 안 돼. 의사는 신, 신고, 신고도 못 하는 거야? 음, 이거 지나간 메시지 어디서 보는 거지? 기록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다시 보기가 안 되나? 팔러 갑시다. 못 보는 것 같아요. 트럭샵. 트럭샵을 먼저 한번 가보자. 트럭 가격들을 좀 보고.
이 차에 육십오가 들어갔지? 육십오 개만큼 팔면 얼마 버는지 일단 계산을 해보고, 트럭도 적재함을 외워놓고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건스토어도 가봐야 되고, 가방이 어디서 사는지 모르니까. 트럭은 얼마입니까? 백오십. 아까 카샵에 있던 거랑 기본차는 똑같아. 적재함만 다르네요. 라이선스가 따로. 면허는 똑같을 거 아니야. 차는 같은 건데 뒤만 다른데. 야, 사백오십. 적재 용량. 가격이 헬기보다, 아까 헬기 제일 싼 게 팔십이라고 그랬지? 네, 헬기가 나을 것 같아. 헬기가 속도가 좋으니까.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헬기를 먼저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속도로 승부를 봐야지. 적재함은 엄청나게 크긴 한데 가격이 거의 헬기 가격하고 같아서. 여기 가서 팔면 되나? 구리 파는 데가 어디야? 구리 정제도 해야 되나? 보자.
Copper processing. 어, 여기, 가, 여기 해야 되네, 이거? 이런. 바로 팔 수 있는 게 아니었네. 그럼 이것까지 하면 가격이 십 배 이상 돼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일단 사과 얼마에 팔아지는지 가봅시다. 아, 사과가 얼마에 팔아지는지 가보고. 구리도 정제해야 되는구나. 시야거리 방금 줄였고요. 걸어 댕길 때랑 차 탈 때 줄였어요. 전투기도 날라댕기나? 얘 뭐, 이거 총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어, 망했다. 아, 아, 왜 또 일로 왔어? 내릴 때 훔쳐갈 것 같아. 딴 데 세워놔야지.
일단 사과랑 구리 팔리나 봅시다. 구리는 안 팔릴 것 같고 사과는 팔릴 것 같은데 역시 구리는 안 팔리네요. 사과는 이백십오, 야, 많이 쳐주는데? 그럼 구리는 한 개당 이천 이상씩은 쳐줘야 돼, 적어도. 왜냐하면 일단 무게가 다섯 배에다가 또 정제 과정도 하러 가야 되거든. <laughs> 그지? 더 안 빠져 이게? 하나 더 빼. 안 돼? <laughs> 뭐를 넣어야 되나? 에이, 팔고 와. 아유, 저게 인화되는구나. 피렉스가 열세 개 딱.
됐고. 자, 구리 정제하러 가볼까요? 얼마나 해주나 보자. 구리가 만약에 이천 원이 안 된다. 정제해서 파는 가격이 한 개당. 그럼 사과만 연락하고. 구리를, 구리랑 철은 정제해서 그냥 바로 파는 건가? 뭐 다른 걸로 가공되는 게 아니고. 나 여기를 그냥 가보자. 그냥 가보고 그냥 팔리는지 보고 안 팔리면 일로 가고. 그리고 여기서 들렸다 오긴 해야 되는데. 이 근처에 구리 파는 데 없나? 구리가 이건 뭐야? 시멘트? 시, 시, 시멘트도 만들 수 있어? 시멘트는 뭘로, 어디 석회라도 캐는 데가 있나? 시멘트 설마 여기서 하는 건가? 뭐 가공품 같은, 가공품 그런 거 정리 좀 해놓지 여기다가. 안 적혀있네. 건스토어도 한번 들려봐야지. 건스토어. 나 돈 얼마 있지? 팔천 원. 어? 왜 팔천 원밖에 없어? 왜, 왜 팔천 원밖에 없어? 뭐야 이거? 나 주머니 누가 털어갔나? 뭐지?
왜 팔천 원밖에 없는 거냐? 돈이 다 어디 갔냐? 차 사기 전에 이십, 이십만 불 넘게 있었는데? 차값으로 한 십만 불 썼고 십만 불 정도가 그냥 사라져 버렸는데? 어떻게 된 거지? 왜, 왜 차 앞으로 이렇게 와, 이거?
아저씨, 차에서 내려봅시다.
뭐라고요? 안 들려요. 이거 근데 주머니에 돈 갖고 댕기면 도둑이 가져갈 수도 있나요? 십만 불 정도 갑자기 없어졌는데? 죽지도 않았고.
예, 막 주머니에 돈 넣고 다니면 저 같은 경찰분들이 삥 뜯거나 강도가 와서 삥 뜯어가요.
아, 주머니에 있는 돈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요? 죽이지도 않고?
예, 기절시킨 다음에 가져갈 수 있어요.
아, 기절도 안 당했는데요?
그거는 죽으셔서 그런 거거나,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 막 주머니에 구멍 나셨거나 그런 경우에.
주머니에 구멍이 나요?
예, 예.
뭐, 뭔 주머니에 구멍이 나?
그, 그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다니시고 나머지는 은행에 보관하세요.
그러니까 경찰이 돈을 그냥 가져갈 수도 있는 거예요? 말 안 하고?
네?
경찰이 저한테 말 안 하고 돈 꺼내갈 수도 있습니까?
아니요, 그냥 그런 경찰이 남의 돈 뜯어가는 건 범죄죠. 그냥 제가 장난으로 한 말이고요. 아, 강도들이 와가지고 뒤통수 후린 다음에 기절시켰을 때 돈 뺏어갈 수는 있어요.
아, 기절도 안 당했는데 어떻게 빠진 거죠? 죽지도 않고 기절도 안 당했어요, 저.
지금 Y 누르셔서 그 집 모양인데랑 지금 가지고 계신 돈 얼마 정도 갖고 계시죠?
네. 팔천 달러요. 원래 한 십만 불 정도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지금.
예, 그러면 유비군이신 것 같으니까 제가 삼십만 원을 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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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절 안 당하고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냐고요. 저 그거 알고 싶어요. 그래야 다음에 안 당하죠.
예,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어, 왜 없어졌지? 아, 이상하네.
돈 필요하시면 제가 삼십만 원 드릴게요.
그거 잃어버린 것만 채워주세요.
나중에 오십만 원으로 바꾸시면
십만 불 정도. 왜 가, 왜 없어졌는지 이유를 알고 싶은데.
예, 저 따라오세요, 그러면.
네. 나 기절 안 당했잖아. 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일단 차를 여기 세워놓고. 구멍이, <laughs> 그 농담이겠죠. 뭔 주머니에 구멍 나는 게 어디 있- 없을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거 없을 겁니다. 주머니에 구멍 나고 그런 거는. 에이, 무슨 주머니에 구멍이 나. 말도 안 돼. 어? 네, 감사합니다. 십만 불. 정확히 얼마 잊어먹었는지 몰랐는데 내가 이십만 불 정도 있을 때 차를 십만 불짜리 샀거든? 그럼 십만 불 남아야 되는데 그게 다 없어진 거야. 사과 판 돈만 남아있는 거야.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유를. 아, 사과 판 돈도 남은 게 아니지? 사과 판 돈도 안 남은 거지. 은행에 들어가 있었잖아. 팔천 불이 은행에. 봉급, 봉급 받은 거잖아, 그거. 사과 판 돈은 그럼 어디 갔어? 사과를 팔고 나올 때 다 털린 건가? 뭐, 뭐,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사과 판 돈까지 다 털린 것 같은데? 팔천 불은 그냥 봉급으로 여기 은행에 들어가 있던 거고, 오 분에 천 불씩 주니까. 차 사기 전에 인출한 돈이 다 날라간 거야. 차 사고 나서 날라간 거야. 차 사고, 그 다음에 언제 없어진지 몰라. 차 산 다음부터 사각해갖고 구릭해갖고 여기 왔는데 그 사이에 뭔가 없어진 것 같아요.
왜 없어진 거지? 기절해야 가져갈 수 있다는데 기절도 안 당했고 이유를 모르겠네. 일단 물건 하나 팔아보자. 판 돈은 내 주머니에 들어오겠지? 당연히. 저 지금 주머니에 돈 없죠? 하나도 없죠? 이거 토끼고기 하나 팔아볼게요. 이백십오 불 들어왔어. 봐, 일로 들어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과 판 돈도 없는 거야, 나 지금. 사과 팔고 그 돈으로 다 털린 거야. 차 사고 남은 돈 십만 불도 털린 거고. 기절을 안 당했는데 어떻게 털어가? 뭐 누가 핵 쓰나? 모르겠다. 누가 내 돈 털어갈 때 채팅이 안 뜨나? 사과 판 돈을 털어갔다는 거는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차를 타서 일로 나가서 여기 가다가 여기서 섰잖아. 여기서. 여기서 섰죠. 경찰이 쓰라고 그래갖고. 그럼 요 사이에 털렸다는 건데. 요, 사-, 요 사이에 아무도 못 만났는데. 경찰밖에 못 만났는데 저 경찰이 가져간 거 아니요? 어? 요 사이에 만난 사람이 없잖아. 경, 저 아까 그 경찰 빼고는. 참 어이가 없네. 아까 그 경찰이 나, 내 거 털어가고 다시 은행에 넣은 거 같아. 왜 저 사이에 털린 거냐면 사과 판 돈이 사라진 거거든. 어, 그러니까 저 사이에 사라진 거야. 그리고 중간에 뭐 누구 만난 게 없어. 나는 도시 밖으로 나가서 굴이랑 사과만 계속 해왔는데.
아무래도 그 경찰 같아요. 주머니에 구멍이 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런 게 어딨어. 뭐 어쨌든 다시 주긴 했으니까 다행이고. 설마 여기 알피지 서버에 직업이 해커이고 있는 게 아닌 거지? 해커 그런 것도 있는 건 아니죠? 해커 있으면 주머니에서 다, 다 넣고 다녀야 되잖아. 은행 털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없겠죠? 자, 이제 구리를 여기 가서 구리 교환이 되는지 해보고요. 돈으로 교환되는지 해보고 안 되면은 여기 가서 구리를 정지합시다. 그리고 다시 일로 와야지. 여기 저, 구리 정지하러 갔을 때 여기가 디피 오 번도 가야 될 것 같은데. 디피 오 번 나중에 가고. 자, 구리. 구리하러 가자, 구리하러. 잠깐만, 이게 어디였어? 저쪽이었나?
누구 차야? 핑크색 누구 차예요? 하디아님, 하비아님, 주차비 만 원 대주겠습니다.
아니, 왜 이런 걸로 삥을 뜯어?
네, 만 원이요.
경찰님, 경찰님, 까발라 아니에요?
그